대통령 직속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제이십이 기 출범회의를 열었습니다. 국내외 자문위원 만 천여 명이 자리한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은 올해가 분단 팔십 년, 정전협정 체결 칠십이 년이 되는 해임을 언급하며 회의의 서두를 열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국익을 중심으로 경쟁하면서도 협력하는 게 세계적 흐름이지만 유독 남북은 대화와 협력 없이 적대하고 갈등 중이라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모두가 흔쾌히 동의하는 동의하는 분단 팔십 년 정전협 남북 대화는 유례없이 장기간 중단되어 있고 북측은 적대적 두 국가 관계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남북 간 긴급히 소통할 일이 있어도 연락 채널마다 마저 모두 단절되어 있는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렇게 대화와 협력이 단절돼 있지만 진정성으로 먼저 손을 내밀고 인내심 있게 노력한다면 북측의 태도도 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름에 담긴 무게를 생각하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자국 중심주의가 오직 국익을 한편으로 세계적
그러면서 칠 년째 중단된 남북 대화를 되살리는 게 평화가 공존하는 새로운 남북관계의 출발점이 될 거라 단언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필요한 부분에서 대화하고
이 대통령은 이런 필요성 아래 남북 간 허심탄회한 대화 재개를 위한 남북 연락 채널 복구를 제안했습니다. 이와 함께 남북 공동성장을 위한 협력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민주정통 출범회의에서 일방적인 지원이나 어느 한쪽의 양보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을 찾아서 평화와 경제가 선순환하고 남북이 공동 성장하는 길을 적극 모색해 나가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기후환경, 재난안전, 보건의료 사업을 제시했습니다.
코리아 리스크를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세계적 관심사이자 남북 공동 수요가 큰 교류협력 사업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자는 제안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와 함께 한반도에서 전쟁 상태를 종식하고 핵 없는 한반도, 공고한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노력도 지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평화는 성장의 다른 말이자 번영의 동력입니다. 평화가 경제이고 평화가 밥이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반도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한 사실을 언급하며 페이스메이커로서 북미 대화를 적극 지원하겠다는 의지도 다시금 표명했습니다.
일 년차인 군사분계선 일대에서의 군사적 긴장을 상태를 종식하고 핵없는 한반도를 추구하며.